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프로토 106회차 주말 경기 좀 있고요. 106회차부터는 전체 분석은 하지 않고 무승부 또는 역배, 무나 프렌, 역배가 예상되는 경기만 분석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 1번은 이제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고, 그 다음 여기 최종도 자동입니다. 요 자동으로 해서 이 점수 반영을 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고, 여기 추천을 해서 이렇게 무승부 예상되는 경기를 좀 추려봤고, 여기서 무나 역배 쪽으로다가 무역배로 보시면 됩니다. 무역배. 그리고 나머지 요 자료는 이제 멤버십 분들께 또 동일하게 공유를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전체 경기를 다 분석을 해봐야 적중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, 뭐 매니저분들도 댓글 봤는데 상당히 뭐 적중률 37%, 뭐 40% 이 수준밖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영상을 다 찍어봐야, 근데 뭐 본인이 생각하는 걸로 해서 조합을 해야지 후회 없고 적중 확률 높일 수 있지만은, 정배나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다 해봐야 적중률이 떨어지면은 그것도 의미는 없다고 봐요. 그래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일단은 무 예상되는 경기하고 그 다음에 베팅할 거 그쪽으로다가 영상을 올리는 걸 선호를 하셔서, 일단은 그리고 영상을 다 올리면 또 시간도 오래 걸리는 부분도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이게 적중이 그만큼 확률상 많이 맞아야 되고, 그리고 정배도 일단 정배 예상되는 경기도 추려갖고서 멤버십 분들한테 올려드릴 겁니다. 올려드렸을 때 그 정배가 적중 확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전체 올려드린 것 중에 그거를 계속 데이터를 집계를 해볼 거예요. 집계를 해서 정배가 얼마나 확률이, 정배를 했을 때 내가 일단 65%에서 70%까지 맞춰야지 정배를, 그래야지 정배에 대한 신뢰성이 좀 있는 건데, 그 정도는 맞춰야지. 그래 조합을 했을 때 정배에서도 안 부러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추린 경기가 70% 정도가 안 나오면 정배도 배당이 떨어지기 때문에 메리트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한번 저도 계속 정배를 한번 추려 본 다음에 그 정배 결과가 적중으로 나온 게 몇 개가 되는지 그거를 한번 데이터를 좀 만들어서 한번 제가 만약에 틀리면은 이거는 왜 틀렸을까? 그걸 또 한번 되돌아보면서 배당이 잘못된 건지 그런 거를 좀 복습을 하면서 저도 그렇게 좀 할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멤버십 가입 희망하시는 분은 77등급을 가입하시고 밴드방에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금액으로 치면은 뭐 비싸다면 비쌀 수 있지만은 한 달에 12,000원, 하루에 400원 투자하시면 됩니다. 커피값 수준이니까 참고하시고, 저는 이제 승무패도 하지만은 아직은 금액 올릴지 안 올지는 아직은 계획은 없어요. 승무패도 하고, 그 다음에 축구 메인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야구, 국내 일야, 그 다음에 물부, 그 다음 느바, 그 다음에 국내 배구, 그 다음에 또 농구, 여농, 남농, 뭐 이렇게 하고서 거의 모든 경기를 다 분석을 하기 때문에 도움은 분명히 될 거고, 그리고 그만한 혜택은 충분히 가격 대비했을 때 그 정도는 좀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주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료는 못 드리고 대신 경기에서 예상 경기를 추려갖고서 글로 해서 밴드방에 올려드리니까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무승부 경기들만, 무승부나 역배 나올 경기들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179번 쇼난대 사간도스고요. 요거 얘네들도 거의 무승부를 좀 잘하는 팀이에요. 쇼난도 잘하는 팀이고, 근데 둘이 붙었을 때는 과거에는 무승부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건 좀 없어요. 24년도에는 쇼난이 2대1로 좀 이겼고 거의 뭐 박빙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 쇼난이 핸디나 햄모 배당이 3.7, 3.6 높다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그랬을 땐 저는 3.40 무승부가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이고요. 적정 배당에서는 일단은 2.85, 그리고 국내에서는 20% 정도 절삭이 좀 됐고요. 그리고 적정 배당에서는 오히려 이쪽이 많이 깎였어요. 많이 깎였다고 볼 수 있고, 그랬을 때 여기도 근데 환급률이 좀 떨어졌어요. 환급률이 88% 정도였었는데 지난 회차부터 87대로 좀 떨어졌고요. 이거는 이제 국내 배당을 했을 때 이제 환급률을 똑같이 했을 때 적정 배당을 어느 정도 수준을 해야지 이게 확률상 좀 저기 나올 수 있냐 그런 건데, 이렇게 했을 때는 쇼난 요거는 무승부에 좀 가깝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.
182번 경기 센다이 대 이와키. 여기도 3.15 배당이고 여기도 근데 무승부로 좀 많이 몰리긴 했는데 센다이가 2대1로 좀 이기긴 했어요. 그래서 센다이 저는 요 배당도 마찬가지로 무승부로 보이고요. 만약에 센다이 승은 없어 보이고 들어온다고 하면은 무나 역배 2.55 배당 아니면은 1.47 핸디 배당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승부로 봅니다. 그 다음에 188번 경기 야마구치 대 오카야마고요. 배당이 2.95 배당 받았고요. 근데 구매율에서 무승부가 좀 많이 몰리긴 했습니다. 몰리긴 했는데 얘네도 거의 2대2, 1대1 해다가 오카야마가 1대0으로 좀 이겼는데 오카야마 같은 경우는 지금 무승부가 다른 팀하고 5무입니다. 5무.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를 일본의 거의 청주도 무가 엄청 많거든요. 얘네는 무승부를 배제를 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렇다고 야마구치를 갈 수도 없고 무승부가 야마구치는 현재 2승이고 오카야마는 5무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배당으로 봤을 때는 무승부에 좀 가깝지 않을까. 그것도 마찬가지로 무나 또는 야마구치보다 오카야마 사이드 쪽으로다가 오카야마보다는 야마구치 사이드로, 야마구치가 현재 2승이고 흐름이 더 좋습니다. 네, 무승부가 뭐 4위 대 6위 팀이기 때문에 여기도 무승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보고요. 그 다음에 23번 청주 대 수원, 얘네도 무승부가 굉장히 장난 아닌 팀입니다. 수원 대 청주는 그 전에 7월 달에 붙었는데 0대 0으로 다 무승부가 나왔고요. 청주 같은 경우는 이게 막 장난이 아니에요. 무승부를 굉장히 잘하는 팀입니다. 그냥 승보다도 무승부가 더 많은 팀. 패가 없어요. 패가 많이 없는 팀이고 무승부가 굉장히 많은 팀이기 때문에 수원, 물론 수원이 4위고 청주가 9위긴 한데 얘네도 거의 수원 가기에는 너무 리스크 있지 않을까? 간다고 하면 저는 무승부인데 굳이 뭐 간다고 하면은 배당이 340이 햄무인데 나온다고 햄무 정도? 햄무 정도인데 이거는 뭐 네, 청주가 무승부를 굉장히 잘하는 팀이고 그 청주랑 수원이랑 했을 때 거의 뭐 박빙이 빵 대 빵이기 때문에 경기를 승부를 못 냈어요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승부로 봅니다. 그 다음에 또 29번 여긴 아니죠. 여긴 아니고 34번 보움 대 34번 240번 보움 대 메낭글라고요. 여기도 무승부가 메낭글라가 흐름이 좋다가 보움은 2패고 메낭글라는 레버쿠젠 3대2로 좀 지긴 했어요. 배당 자체가 이거는 무승부에 가까운 좀 배당입니다. 그래서 여기도 무승부, 보움 메낭글라 무승부 봅니다. 그 다음 246번 더비카운 대 브리스시, 이것도 1.47배당이 핸디가 좋아 보이고요. 브리스 승보다는 무승부 쪽, 또 310 배당 무승부로 봅니다. 무승부. 그 다음 경기 38번이고요. 254번 밀월 대 셰필드인. 밀월도 무승부 잘하는 팀입니다. 얘네도 밀월, 셰필드인 2대0으로 셰필드인이 이기긴 했어요. 이긴 했는데 여기도 밀월 배당이 무승부에 가까운 그런 배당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도 무승부 봅니다. 그 다음에 273번 에버턴 대 본머스 한번 2.50에 3.20, 2.29 배당 받았고요. 에버턴. 본머스 승은 안 보이고 저는 에버턴 요거는 그냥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. 무승부. 본머스가 물론 14위고 에버턴이 지금 2패인데 여기서 무승부를 좀 하지 않을까. 저는 에버턴 마찬가지로 무승부입니다. 무승부. 그 다음 경기 277번 입스위치 대 풀럼 승 2.75, 무 3.25, 패 2.09 배당 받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승부에 가깝고, 무승부 아니면은 풀럼보다는 입스위치 사이드 입스위치 배당이 또 마찬가지로 풀럼이 지금 2승이고 하기 때문에 배당 자체가 무승부에 가까운 배당입니다.
그리고 뭐 다른 배당들도 있지만은 그 다음에 근데 렐체하고 칼리알리 얘네들도 안 했는데 렐체 칼리알리도 얘네도 무승부를, 칼리알리도 좀 잘하거든요. 렐체도 그렇지만은 111번 보면은 렐체 칼리알리 얘네도 무승부가 나올 수 있다. 렐체 여기도 무승부 같아요. 얘네도 뭐 무승부하면 석파죠. 사연무에 사연무. 얘네 붙어갖고 사연무이기 때문에 얘네도 배당 2.01에 30에 315인데 30 배당 이것도 무승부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정배가 좀 무승부가 있는데 정배가 딱히 뭐 30%대? 20 그렇게 돼 있는 거, 특히 이런 거 얘네, 얘 누구야? 빌바오하고 AT 요런 거 같은 경우는 AT마드 승보다는 무승부나 또는 역배가 오히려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저기예요. 여기는 승부가 다 나올 수 있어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여기도 무승부고 요런 것도 같이, 얘 신규 반영이니까 이것까지 같이 보면 여기서 무승부를 접근할 수 있는 거를 더 잘 찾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55번, 314번 시타르 대 네이메헌. 얘네도 무승부 봅니다. 4월 달에 1대1로 좀 비겼었고요. 배당도 무배당. 무승부가 다 맞을 순 없어요. 그렇지만은 무승부가 나올 수 있는 거를 한번 찾아보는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빌바오 대 에이티마드. 빌바오 대 에이티마드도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. 여기도 저는 무승부를 봅니다. 무승부. 물론 꾸마가 지금 패가 없어요. 되게 흐름이 좀 좋은데 빌바오도 그렇다고 그냥 쉬운 팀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무승부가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또 57번. 여기는 연속으로 분할 수 있어요. 몽펠하고 낭트인데 낭트도 무팀이죠. 낭트도 프리그에 무팀이에요. 얘네도 거의 그전 4월달 1대1로 좀 비겼었고, 낭트 현재 패가 없어요. 흐름이 좋아요. 몽펠은 물론 뭐 낭트보다는 안 좋지만은 어쨌든 간에 얘네도 무팀이에요. 무팀은 맞아요. 그래서 배당도 무승부 배당에 좀 가깝고 하기 때문에 몽펠이 그렇다 낭트를 이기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봤을 때. 그래서 낭트 역배 아니면 저는 2.85 아니면은 320 배당, 역배가 또 2.8에 좀 잘 들어놓긴 합니다. 낭트 프랜사이드고요. 326번 경기 에스파뇰 대 라요. 요것도 무승부에 가까운데 요거는 핸디가 1.4라 라요가 흐름이 더 좋기 때문에 1.4대나 1.41, 43은 잘 안 줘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뺄게요. 빼고 이거는 그냥 라요 사이드 보기 때문에 빼고요.
332번 경기 라치오 대 밀란 2.55에 320에 2.25 배당 받았고, 라치오도 만만치 않아요. 라치오 만만치 않고 밀란이 쉽게 뭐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. 이긴다고 해도 1점 차고, 그랬을 때 이 배당도 마찬가지로 무승부에 좀 가깝습니다. 요런 것도 보면은 이제 정배가 40%, 그 다음 역배가 32% 이러면은 정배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거거든요. 그랬을 때 오히려 무승부 쪽이 이 정도 나오면은 이거는 무승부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. 그 다음에 340번 경기 빌럼 대 340번 빌럼 대 스파로테. 얘네도 거의 뭐 무승부 잘 키는 팀이죠. 빌럼, 와, 이건 무다. 빌럼 현재 무승 무무, 스파로테 무무무, 승승승승 무, 패가 없어요. 패가. 그러니까는 결론은 스파로테 사이드를 보면서 네, 핸디가 1.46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390, 480, 480 힘들 것 같고 들어온 다음 390에서 1.46인데 저는 빌럼이 그렇다 이기지는 못할 것 같고 그랬을 때 스파로타 얘네도 무승부 봅니다. 그 다음에 발렌시아 대 비아레알. 발렌시아 여기도 승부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. 발렌시아 물론 승패 경기 발렌시아가 지금 3연패인데 비아레알은 승승무고 요 배당도 좀 무승부가 좀 나올 수 있는 배당이고, 그리고 발렌시아가 홈에서 이제 무르다가 4연패보다는 무승부 정도는 하지 않을까. 승패 경기 굳이 이걸 왜 넣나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봅니다. 그 다음에 레가네스 대 마요르카. 내가 2.37에 2.70에 2.80 배당 받았는데, 아, 요거 마요르카 굉장히 좋은 레가네스. 이거는 1.43 배당, 60 배당. 아, 이거 햄무 아니면은 승부라는 건데, 레가네스. 아, 이런 것도 35%, 32%, 31%. 근데 핸디가 1.43이라 1.43이 잘 주진 않거든요. 그래서 1.43을 저거를 좀 더 보고 2.7 배당이긴 하지만 무승부가, 그래서 햄무 아니면 무승부인데 레가네스가 굉장히 지금 흐름이 좋아요. 흐름이 좋기 때문에 마요르카 가능성이 높고요. 무승부 쪽도 배제를 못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.
그랬을 때 저 1.432 주냐 안 주냐, 언더가 지금 1.32 대놓고 언더 한다는 건데, 이런 게 또 기가 막히게 2.64 배당 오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1.43, 1.32를 봤을 때는 2.37, 여기는 좀 걸려요. 여기 좀 어렵네요, 여기는. 그리고 또 미축 쪽에 406번 오스틴 대 뱅크아이. 요것도 시간이 좀 많이 잡아먹네요. 상세하게 좀 하다 보니까 승 2.30, 무 3.35, 패 2.40 배당 받았고, 이걸 좀 더 빨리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, 얘네도 1.45 배당이 핸디기 때문에 오스틴 박빙이지 않을까? 그랬을 때 이것도 3.35 배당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인터마이 시카파이 3.45 배당, 요런 배당도 무승부가, 물론 요거는 인터마이 사이드로 많이들 볼 건데, 요런 배당도 무승부가 잘 뜨는 배당입니다. 이것도 무승부입니다. 그리고 댈러스가 솔직히 더 좋아요. 댈러스 FC 댈러스 대 콜로레피, 요것도 봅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78번 360번 경기, 여기 테너스 대 미네유나, 요것도 무승부 또는 미네유나 사이드 봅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 경기로 가면은 제주 대 김천, 제주 김천도 무승부 하고, 제주 김천 이것도 김천 쪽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제주도 홈에서 한번 하지 않을까. 제주 김천 요거요. 그 다음에 전북은 믿어야 될까? 배당은 무승부인데, 여기도 시팡네요. 497번 2.45에 3.2, 2.3, 2.33 배당 받았고, 전북 대 서울 1.44 배당도 주는 배당이 1.44 배당. 그래서 전북 대 서울은 서울이 전북도 지금 2승이고 서울은 5연승인데 3대 1로다가 전북이 서울한테 졌어요. 서울이 이겼죠. 이겼는데 여기서 이제 한번 전북이 좀 살아나지 않을까. 그래서 저는 요게 전북이 이기지는 못할 것 같고, 그랬을 때 1.44 배당, 핸디 배당이 좋기 때문에 저는 요거 배당만 팀으로 봤을 때는 서울인데 배당으로 봤을 때는 또 저 배당 무시 못하기 때문에 무승부 봅니다. 다음에 509번 경기, 이것도 김포 대 전남, 얘네도 뭐 무팀이죠, 무팀. 김포 대 전남, 이것도 무승부 보고요. 다음에 518번 경기 위트레어 대 트벤테, 얘네도 1점차 승부고요. 얘네도 거의 뭐 현재 트벤테는 2무고 위트는 승, 무, 승이에요. 그래서 위트 여기서도 무승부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무나 역배 사이드 같은 무나 역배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어려운데 토트넘하고 여기도 배당은 또 이것도 375 무승부 배당이거든요. 무승부. 그래서 뉴캐슬하고 토트넘은 솔직히 승무패가 좀 다 보이고, 그랬을 때 저는 이것도 무승부 쪽으로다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도 그 다음에 500번 아니지? 6번, 538번. 꼬였네. 잠깐만요. 뭐가 이상하네. 91번이었고 97번이네요. 경기가 많아 더 늘어나서 그래요. 538번 경기 하이데나 대 아우쿠스 538번, 여기도 마찬가지로 1.48 배당이 좋아 보이고, 하이데나 지금 패가 없어요. 승. 와, 이거 뭐야. 계속 승이에요. 계속 승. 하이데나. 물론 뭐 리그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뭐 다 합치면은 좀 좋아요. 하이데나. 아우쿠스가 1대0으로 3월달에 좀 이긴 부분도 있고 했을 때 그것도 승부 사이드 봅니다.
그 다음에 여기도 저는 솔직히 여기도 무 같아요. 맨유하고 리버풀 얘네도 좀 잘 비비기 때문에 맨유 홈에서 안 질 것 같고, 배당 자체가 좀 리버풀이 좀 낮으면 더 낮아야 되는데 1.69는 좀 높지 않나. 그래서 여기도 저는 무승부입니다. 무승부. 그 다음에 104번 562번 게 느아브르 대 오세르. 느아브르 오세르 여기도 배당 2.50에 310에 2.34 배당, 핸디 1.44 배당이고요. 이것도 무승부입니다. 무승부. 그 다음에 랭스도 무승부인데 스타트랜 랭스 봐야 되고, 여기도 근데 무승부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. 그 다음 무는 일단 헤타페, 여기도 무는 보여요. 헤타페 여기도. 그 다음 제노아하고 헬라스, 제노아 헬라스도 팀이고, 제노아 흐름 좋아서 또, 제노아는 좀 어렵다. 헤타페 아까 2.7 배당 요거 얘네도 585번 헤타페 소시 3.15에 2.7에 2.17 배당이고요. 얘네도 무 아니면 패 같아요. 무패 사이드로 좀 보이고 하기 때문에 무승부 봅니다. 이렇게 해서 무승부 예상 경기들을 무나 역배 쪽으로 아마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프렌 보시는 분들은 프렌 보시고, 역배 보시는 분들은 역배 보시고, 저는 여기서 또 여기에서 또 더 추려봐야 돼요. 더 추려서 이런 것도 다시 보고 전체적으로 본 다음에 최종을 또 해서 주력을 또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제 영상 보시고 무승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배당만 보셔도 대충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참고하셔서 무승부 잘 조합하셔서 적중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프로토 106회차 무 또는 역배 프렌이죠. 프렌 예상 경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적중 많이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